천삼백이십칠 쪽 어간에 있습니다. 천삼백이십칠 쪽 어간에 있습니다. 말라기 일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아멘. 교독합니다. 제가 일 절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말라기를 통하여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신 경고라. 에서는 미워하였으며 그의 산들을 황폐하게 하였고 그의 산업을 광야의 이리들에게 넘겼느니라. 같이요. 너희는 눈으로 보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지역 밖에서도 크시다 하리라. 아멘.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잘 될 것입니다. 더 잘 될 것입니다. 끊임없이 잘 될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나를 구별해서 예배 드리러 나오신 여러분, 하나님이 이 한 주간도 여러분에게 좋은 날들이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해 주셔서 비전 투어를 잘 다녀왔어요. 토요일 날 밤에 떠났기 때문에 이스탄불에서 그 중간 경유지였는데 이스탄불에서 모여서 주일 예배를 드렸고 파리에 도착하자마자 여행을 시작했습니다. 파리는 그래도 괜찮았어요. 그런데 재미있는 사실, 이번에 재미있는 사건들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공항에 떠날 때 어떤 한 분이 옛날 여권을 가지고 나오셨어요. 시간은 얼마 안 남았죠? 그래서 죄 없는 황일성 목사님이 여권을 들고 차를 급히 몰아가지고 크로스되기 직전에 비행기표를 받아가지고 같이 떠났습니다. 지금 이용희 집사님이 앉아 계십니다만, 그 제가 이용희 집사님한테 다른 데서 이 가격에 하니까 이 가격에 맞춰보라니까 절대 못한다는 거예요. 그렇게는. 그래서 제가 이번에 가서 이해를 했어요. 왜냐하면 샤워를 서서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앉아서 해야 되는 거예요. 앉아서. 앉아서 물 뿌려가지고 이렇게 닦아야 돼요. 뭐 그러니까 굉장히 힘들었죠. 그 나폴리에서는 사십이 도였고 로마에서는 사십 도였으니까 그냥 살아 돌아온 게 감사해요. 살아 돌아온 게 감사하고, 청년들에게는 상당히 유익한 시간이었을 것이라고 생각이 되고, 또 청년들이 로마 공항에서 피드백하면서 뭐 이런저런 꿈 이야기를 하고 그러면서 그 가운데 몇 명은 돈을 열심히 벌어가지고 청년들이 갈 수 있도록 돈을 후원하겠다고 그런 청년들이 상당히 많이 나와서 참 감사하고 그런데, 여러분 돈 좀 많이 버세요. 돈 좀 많이 버셔가지고 청년들을, 돈이 없어서 못 가는 청년들을 지원을 해주고, 그 청년들이 나중에 자라나가지고 자기가 지원받은 것에 다섯 배를 갚는다든지 뭐 다섯 명을 지원한다든지 그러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랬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고, 어떻든 함께 가서 또 가기 전에 물질로 후원해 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려요. 그 전에 이틀 동안 돌았던 그 로마를 밴 투어를, 벤츠 투어를 하면서 그냥 한낮절 조금 남은 시간에 차 타고 편안하게 돌 수 있어서 사십 도에 그 걸어다녔으면 어떻게 될 뻔했어요. 참 감사하고 그렇습니다. 여러분 기도해 주셔서 참 감사해요. <clears throat> 구약 성경의 이 선지서를 읽을 때 시기적으로 이것이 어떤 시대냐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고 성경을 보는 것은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구약의 선지서는 대개 세 개 시기로 구분이 됩니다. 첫째는 칠백이십이 년에 북쪽 이스라엘이 앗수르에게, 일반 역사에서는 아시리아라고 나와 있습니다만, 이 아시리아에게 멸망당할 그 즈음에 활동했던 그런 선지자들이 있습니다. 요나, 아모스, 호세아, 미가, 물론 이사야는 이제 유다를, 그 시대 유다를 향한 그런 메시지를 던진 그런 선지자입니다만, 또 바빌로니아가 제일 차 침입을 육백육 년에서 육백오 년 사이에, 그리고 이 차 침입을 주전 오백구십칠 년에, 삼 차 침입을 오백팔십육 년에 느부갓네살이 그래서 예루살렘 성전까지 완전히 다 무너뜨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이전에 활동했던 그런 선지자들이 있습니다. 나훔, 하박국, 스바냐, 그 다음에 예레미야, 이런 선지자들입니다. 그리고 주전 오백삼십구 년에 바빌로니, 바빌로니아의 이 페르시아의 고레스, 일반 역사는 사이러스라고 되어 있습니다만, 이 사이러스가 이스라엘 해방령을 내려서 주전 오백삼십육 년에 일 차 포로 귀환을 스룹바벨을 위시한 약 오만 명이 돌아오게 됩니다. 이 스룹바벨은 성전 재건이라고 하는 비전을 가지고 돌아오게 되는 거죠. 그리고 사백오십팔 년에 에스라가 바로 심령 재건이라고, 학사 겸 제사장이었으니까 그가 심령 재건, 율법 재건이라고 하는 영적 부흥을 위해서 그 비전을 가지고 돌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삼 차에 사백사십오 년에 느헤미야가 성벽 재건이라고 하는 비전을 가지고 돌아오게 됩니다만, 이때 그러니까 포로 시대에 그 선지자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뒤에 활동했던 그런 선지자가 학개, 스가랴, 말라기라고 하는 그런 선지자인데, 그러니까 바로 아, 이 선지자가 언제 활동했었느냐라고 하는 것을 잘 염두에 둬야 되는 거죠. 이 말라기 선지자는 구약의 마지막 책이지만 마지막 선지자입니다. 그래서 주전 사백사십 년경부터 사백십 년까지 약 삼십 년 어간에 걸쳐서 활동했던 그런 선지자인데, 여러분 이스라엘 역사를 가만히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충성하고 순종하는 그런 삶을 살아갔을 때 그들은 나라가 아주 흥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우상 숭배하고 하나님을 등지고 살면 여지없이 하나님은 이방 족속을 들어서 그들을 치시든지 아니면 자연 재해를 통해서 그들이 상당한 어려움을 겪도록 만들었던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만, 자, 삼 차 포로 귀환을 했던 느헤미야가 성벽 재건을 합니다. 그런데 방해꾼들이 일어났지만 그러나 오십이 일 만에 성벽을 재건하고 그리고 약 십여 년 동안 이스라엘을 통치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아닥사스다 왕이 불러서 이제 페르시아로 가죠. 그리고 다시 돌아왔을 때 바로 이스라엘은 철저하게 타락할 대로 타락했습니다. 우상 숭배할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전에 드리는 제물을 병든 것, 눈먼 것, 저는 것, 이상한 것들을 드리는 거예요. 뿐만이 아니라 자기 아내를 내쫓고 이방 여인들을 자기 부인으로 삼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있었을 때 하나님이 말라기라고 하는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경고하고 책망하시는 그런 말씀이 바로 이 말라기서인데, 말라기서는 여섯 가지 질문과 대답을 내용을, 그 대답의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구성된 그런 성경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다고 하는데 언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습니까? 하나님 정말 우리를 사랑하셨습니까? 라고 하는 그런 반문으로, 그리고 거기에 대한 대답으로 기록되어 있는 그런 본문입니다. 자, 그러니까 그 당시에 제사장들이 혼인을 더럽혔어요. 뿐만이 아니라 제물 드리는 것 자기의 수익을 위해서 어떤 사람들이 정말 건강하고 튼튼하고 좋은 그런 짐승으로 가져온다 할지라도 No, 이것은 흠이 있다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성전에서 파는 것들로 대체하는 거예요. 그리고 커미션을 자기가 먹는 거죠. 이런저런 커미션을 챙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타락할 대로 타락한 거죠.
자, 그러면 자, 일 절 이 절을 봐요. 일 절 이 절 같이 읽어요. 여호와께서 말라기를 통하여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신 경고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하는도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에서는 야곱의 형이 아니냐. 그러나 내가 야곱을 사랑하였고 그랬습니다. 여기 여호와의 경고라, 이 경고라고 하는 단어는 부담, 짐이라고 하는 그런 의미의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선지자가 정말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는 선지자가 가지고 있는 거룩한 부담감입니다. 여러분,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우리나라에 와 있습니다만 그 사람 왜 왔어요? 자국의 이익을 위해서 온 것입니다. 결단코 우리의 이익을 위해서 온 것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 민족에 대한, 우리 민족을 바라보면서 우리 민족에 대한 거룩한 부담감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고요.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전이 멸망당할 것을 바라보시면서 눈물을 흘리며 애통해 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나라와 민족을 바라보면서, 여러분 그거 아시잖아요. 이미 뭐 다 공개된 사실이니까 삼척에 발견된 어선이 어선이 아니잖아요. 응? 그렇잖아요. 어부가 아니잖아요. 왜? 아니 무슨 어부가 양복을 입고 있냐고. 그렇잖아요. 거짓말로 얼룩진 거예요, 이 민족이. 여러분, 사회, 정치, 경제 어떤 것 하나도 정말 바르게 서 있다 그렇게 이야기할 것이 뭐가 있냐고요. 지금 우리는 그 누구의 잘못이에요? 우리 잘못이에요. 대통령이 잘못했다고요? 누가 뽑은 거예요? 우리가 뽑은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러면 그 대통령이 임기를 마치기까지 나라와 민족을 잘 인도할 수 있도록 거룩한 부담감을 가지고 기도해야 할 책임이 우리에게 있는 거라고요. 그렇잖아요. 욕할 것이 아니라 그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렇잖아요. 정말 내가 주어진 위치에서 최선의 삶을 살아갈 때 이 민족이 잘 되는 것이지, 내가 욕이나 하고 있다고 이 민족이 잘 되는 것은 결단코 아니란 말이죠. 그러니까 말라기 선지자가 그 당시의 시대적 상황을 바라보면서 거룩한 짐, 거룩한 부담감을 가지고 지금 하나님의 선지자로서 쓰임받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 신앙이 무너졌다라고 하는 것을 느낄 수 있는 것은 뭐예요? 감사할 자리에 감사하지 아니하고 원망과 불평이 대신 자리를 잡고 있으면 내 신앙에 빨간 신호등이 켜진 거예요. 정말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그것을 느끼지 못하고 산다고 한다면, 그렇잖아요. 내 신앙에 빨간 신호등이 켜진 거라고요. 내가 너희를 사랑했다. 아니, 하나님 언제 나를 사랑하셨습니까? 어떻게 우리 민족을 사랑하셨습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뭐라고 답변을 하십니까? 이 절 중간 이후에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거기서부터 오 절까지 쭉 같이 읽어요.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에서는 야곱의 형이 아니냐? 그러나 내가 야곱을 사랑하였고 에서는 미워하였으며 그의 산들을 황폐하게 하였고 그의 산업을 광야의 이리들에게 넘겼느니라. 에돔은 말하기를 우리가 무너뜨림을 당하였으나 황폐된 것을 다시 쌓으리라 하거니와 나 만군의 여호와는 이르노라, 그들은 쌓을지라도 나는 헐리라. 사람들이 그들을 일컬어 악한 지역이라 할 것이요 여호와의 영원한 진노를 받은 백성이라 할 것이며 너희는 눈으로 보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지역 밖에서도 크시다 하리라. 아멘. 여러분 보세요. 이 지금 읽은 이 부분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얼마나 사랑하셨는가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그런 부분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은 다른 것이 아니라 그 백성을, 이스라엘 백성을 선택하셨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 사랑 아니겠어요? 그렇잖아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받은 백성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겠냐고요. 신명기 삼십삼 장 이십구 절에 보시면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너같이 구원을 얻은 백성이 어디 있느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싸워야 돼요. 죽을지 몰라요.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런데 너같은 백성이, 너같이 행복한 백성이 어디 있냐? 왜 구원받았지 않느냐? 내가 너희를 선택하지 않았느냐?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다고 그렇게 말할 수 있으세요? 내가 너희를 선택하지 않았느냐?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누구를 등장시키고 계세요? 에서와 야곱을 등장시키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적으로 보면 에서와 야곱 중에서 에서가 훨씬 더 멋있어요. 그렇잖아요. 에서는 사냥을 즐기면서 정말 남성다운 그런 삶을 살아갑니다. 야곱은요, 늘 자기 엄마 치마 붙잡고 빌빌거리면서 부엌이나 왔다 갔다 하고 하는 인간이 야곱이에요. 그리고 늘 어떻게 하면 속여가지고 내 것으로 만들까? 그게 야곱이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서보다, 에서는 버렸고 내가 야곱을 택하지 않았느냐, 야곱을 사랑하지 않았느냐, 너희가 다른 세계 어떤 백성보다 탁월한 면이 있어서 내가 너희를 선택한 것 아니야. 그냥 내가 너희를 일방적으로 사랑한 거야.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에서와 야곱을 그래서 비교해 놓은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잖아요. 우리가 세상 밖에 다른 사람들보다 어떤 면이 탁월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 아니에요. 토기장이가 꽃병을 만들든 뚝배기를 만들든 그건 토기장이 맘인 것처럼 하나님 일방적으로 그냥 우리를 선택하시고 사랑하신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에베소 이 장 팔 절 구 절에 보시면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받은 것 하나님의 은혜로 받은 것이다. 그러니까 누구든지 자랑할 수 없다 하는 그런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지 않느냐 이 말이죠. 여러분 보세요. 사 절 보세요. 사 절. 사 절 봐요. 같이 읽어요. 에돔은 말하기를 우리가 무너뜨림을 당하였으나 황폐된 곳을 다시 쌓으리라 하거니와 나 만군의 여호와는 이르노라. 그들은 쌓을지라도 나는 헐리라. 사람들이 그들을 일컬어 악한 지역이라 할 것이요 여호와의 영원한 진노를 받은 백성이라 할 것이며. 여러분 보세요. 에돔이 누구예요? 에서의 후손들이에요. 자, 똑같이 망했어요. 에돔도 망했어요. 이스라엘도 망했어요. 에돔이 다시 일어서려고 무던히도 애를 써요. 그런데 하나님이 헐어버린다는 거예요. 다시 일어서지 못하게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이스라엘은 어떻게 해요? 그들이 죄를 범한 것 때문에 하나님이 다른 민족을 들어서 치셨지만 그들을 다시 일으켜 세우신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 사랑 아니고 뭐냐는 거죠. 사람들이 에돔을 가르쳐서 악한 지역이라 여호와의 진노를 받은 사람들이라 그렇게 일컬을 정도로 그들이 다시 일어설 수 없도록 만드시고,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지만 그들을 다시 일 차, 이 차, 삼 차에 걸쳐서, 아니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칠십 년 후에 다시 돌아오리라 그렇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여러분 그 칠십 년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성전이에요. 오백팔십육 년에 성전이 허물어졌어요. 그리고 오백십육 년에 성전이 다시 세워져요. 그것이 칠십 년이에요. 일 차 포로로 잡혀갔을 때부터 일 차 포로로 돌아올 때까지가 칠십 년이에요. 일 차 포로로 잡혀갔던 때가 주전 육백육 년에서 육백오 년이에요. 일 차 포로로 잡혀 다시 풀려서 해방돼서 돌아오는 것이 주전 오백삼십육 년이에요. 그래서 칠십 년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칠십 년 저렇게 칠십 년 우리가 이야기를 합니다만, 하나님이 약속하셨고 그 약속대로 에스겔 삼십육 장 삼십육 절 삼십칠 절에 보면 메마른 곳을 다시 아주 광활한 벌판으로 푸른 초장으로 만들어줄 것이다. 사람이 없는 곳을 다시 사람이 웅성거리는 그런 거리로 만들어줄 것이다. 그래도 너희가 기도해야 될지라. 그래야 내가 그렇게 해준 줄 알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형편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이지만 하나님께 돌아서기만 하면 그 하나님은 긍휼과 자비가 많으신 하나님이시라 다시 사람이 북적거리게 살만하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을 제대로 경외하지 못할 때가 참 많아요. 주일 성수 제대로 못할 때 많아요. 하나님 앞에 감사하지 못할 때 많아요. 하나님 뜻이 아니라 내 뜻대로 살 때 많아요. 그래도 하나님은 내가 돌아서기만 하면 아, 그래 이쁘다 이뻐 그러시는 하나님이시라고요. 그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가만히 생각해 보면 지난 날들이 다 주님의 은혜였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고백할 수밖에 없잖아요. 저도 되돌아보면 참 은혜를 많이 받은 그런 인간입니다. 기도해 주시고 협력해 주셔서 제가 공부도 많이 할 수 있었고, 또 여러분같이 좋은 그런 믿음의 동지들을 만나게 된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제가 천구백팔십팔 년 시월 말에 삼십 평에 개척을 했어요. 오천만 원에 보증금 오천만 원에 월세 팔십만 원. 그러다가 백이십육 평 상가를 분양을 받았고, 그리고 천구백구십육 년 일월 이십육일 날 첫 삽을 뜨면서 천십오 평 중계동에 교회를 건축을 했습니다. 이미 천구백구십 년부터 세계 경제학자들은 한국에 아이엠에프가 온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구십육 년 일월 이십육일 날 땅을 팠으니까 그때까지 아이엠에프가 안 왔어요. 아이엠에프가 오면요, 교회 못 져요. 그렇지 않아요. 교회를 어떻게 짓겠어요? 아무것도 못하는 거예요. 속전속결을 했어요. 막 정신없이 막 교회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교회를 짓고 아이엠에프가 터졌고, 그리고 교회 헌금으로 이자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정말 힘든 세월을 함께 많은 사람들이 함께 보냈습니다. 그러나 뒤로 숨은 사람들도 많이 있었어요. 뒤로 숨은 사람들도. 거의 모든 돈을 꼬우는 걸 제가 꼬았다고 보면 맞을 거예요. 뭐 제가 생색내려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뒤로 숨은 사람들 탓하려고 하는 것 아니에요. 왜? 제가 중직들을 잘못 가르친 거예요. 뭐 누구를 탓하겠어요? 제 얼굴에 침 뱉는 거예요. 그런데 이번 교회 건축할 때는 정말 편했어요. 왜? 돈이 풍성하게 돌아가서가 아니라 돈 꼬을 일이 별로 없었어요. 다 알아서 했으니까. 그리고 얼마나 감사했는지 몰라요. 제가. 너무너무 감사했고. 응? 여러분, 일 년 만에 이 건물이 지어진다는 게 쉬운 일이겠습니까? 결단코 쉽지 않은 일이에요. 근데 일 년 십팔 일 만에 바로 이천칠백 평의 교회가 완성이 된 것입니다. 순간순간마다 사람을 붙여주겠다고 하셨던 하나님, 끊임없이 사람을 붙여주셨고 정말 아름답게, 그리고 여러분과 같이 좋은 분들을 만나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로마서 구 장부터 십일 장까지 보면 아브라함과 이스마엘, 이삭 얘기가 나와요. 여러분 보세요. 인간적인 의미에서 첫 아들은 이스마엘이에요. 그렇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누구를? 이삭을 택하신 거예요. 응? 이스마엘은 아들이 아니라는 거야. 이게 이삭을 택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이삭이 나오지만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면 이스마엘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도 중동전쟁 끊임없이 이루어지는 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내 멋대로 한 것 때문에 그런 불상사가 일어나는 거잖아요. 그건 하나님의 일방적인 사랑이에요. 이삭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형성하게 하신 것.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그런 것 아니냐 이거죠. 그런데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했냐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 아니겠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광야 같은 세상을 살아가면서 정말 나를 사랑, 그러니까 제가 그 아이엠에프 터지고 그랬을 때 교회 건축이 끝나기도 전에 제 가족들을 데리고 교회 건축이 제대로 진행이 안 되니까 교회 안으로 들어왔어요. 거긴 전부 다 공사하는 남자들이에요. 그런데 우리 집에 여자들만 있는 거예요. 근데 데리고 들어온 거예요. 건설회사한테 협박하는 거죠. 공사 빨리 진행하라고. 응? 그리고 힘들었을 때 전들 왜 강대상 옆에서 밤을 지새우면서 하나님 정말 저를 사랑하시는가요? 하나님 정말 제자교회를 사랑하시는가요? 눈물을 흘리면서 왜 하나님 앞에 외쳐보지 않았겠습니까? 그렇잖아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잖아요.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 정말 나를 사랑하세요? 하나님 정말 나를 사랑하신다면 어떻게 이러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외쳐보지 않았냐고요. 다 그런 거 아니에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러는 거예요. 똑같아. 그러니까 그들만 타락하고 그들만 범죄한 것, 그들만 믿음 없는 것이 아니라 우리도 똑같은 삶을 살아온 것 아니냐 이 말이죠. 미국의 수영 선수권대회에서 금메달을 딴 친구가 금메달을 목에 걸고 막 정신없이 집으로 왔습니다. 엄마! 나 금메달 먹었어! 막 이러고 그러니까, 그래 아들 장하다. 그러나 엄마는 내가 금메달 따는 것보다 예수 믿는 게 더 좋아. 아니 엄마, 다른 집 엄마들은 메달 따왔다고 동메달 땄다고 너무 좋아하는데 엄마는 내가 금메달 따왔는데, 아니 엄마는 내가 금메달 따는 것보다 예수 믿는 걸 엄마는 더 바래. 그게 더 좋아. 에이! 그리고 집을 나갔습니다. 뭐 저녁 때 집에 도착했으니까 밤에 수영 연습을 늘 하던 그 수영장에 다이빙 선수니까 올라가가지고 다이빙을 하려다 딱 보니까 밑에 십자가가 딱 있는 거니까, 이놈의 수영장에도 또 어떻게 십자가가 그려져 있냐? 에이 재수없어. 그리고 그냥 내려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가다가 수영장을 힐끗 쳐다보니까 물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물이 딱 싹 빼놓은 거예요. 만약 거기서 뛰어내렸으면 그대로 즉사하는 거죠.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어머니의 기도 때문에, 어머니의 기도 때문에 제가 살았습니다. 그렇게 간증을 써놨더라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여러분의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 결단코 허공을 치는 메아리가 되지 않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궁극적으로 여러분을 신앙의 명문 가문을 이루어가게 하실 것이고 여러분을 잘 되게 하셔서, 아, 우린 잘 돼야 되잖아요. 그렇잖아요. 우리가 비전 투어라고 이런저런 아이들에게 그 엄청난 투자라는 것은 왜 그래요? 믿음 있는 아이들이 잘 자라나가지고 사회, 정치, 경제 모든 분야를 정복해야 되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래야 이 민족이 소망이 있지. 그렇지 않으면 이 민족이 소망이 없어요. 사막의 지혜라고 하는 책 가운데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어떤 군인이 그 지역에 이 미오스라고 하는 그런 현자를 찾아가서 이렇게 묻습니다. 어르신, 어르신이 가장 현명하신 분이라고 해서 여쭤보러 왔습니다. 저 같은 죄인도 용서받을 수 있나요? 자네는 옷이 떨어지면 어떻게 하는가? 예, 꼬매서 입지요. 마찬가지일세. 하나님은 자기 자녀를 병들었다고 어? 어느 부분이 모자라다고 그냥 버리는 분이 아니야. 때에 따라서 고쳐 쓰시지. 그러기 위해서 징계도 허락하시는 것이고 이런저런 것도 허락하시는 것이라네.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내가 힘들고 어려우면 아, 하나님이 나를 고치시려고 지금 애쓰시는 거구나, 그렇게 생각을 하세요. 하나님 나를 정말 사랑하시나요? 그렇게 얘기하지 말고 하나님 저를 고쳐 쓰시는 것 감사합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찬양하시라고요. 아시겠습니까? 말라기 넘어가 사 장 보세요. 사 장. 말라기 사 장. 말라기 사 장 일 절 이 절 같이 읽습니다. 말라기 사 장 일 절 이 절 같이 읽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용광로 불 같은 날이 이르리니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는 다 지푸라기 같을 것이라. 그 이르는 날에 그들을 살라 그 뿌리와 가지를 남기지 아니할 것이로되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아멘. 외양간에 갇혀서 늘 답답했는데 문을 열고 뛰어나왔을 때, 문이 열려줘서 뛰어나왔을 때 얼마나 자유롭고 그 자유로움을 만끽하면서 뛰어다니겠어요. 그렇잖아요? 자, 그런데 우리가 진정한 자유함을 누리는 것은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발할 때라고 했습니다. 그럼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어루만지셨을 때, 그런 의미잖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예수 안에서 진정한 자유함을 얻어야 되는데 정말 내가 예수 믿고 나서 송아지처럼 이 우리간에서 나와서 마음껏 뛰노는 송아지처럼 그런 자유함을 얻고 있냐 말이죠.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못해요. 그렇잖아요.
늘 회색지대에 있어요. 정말 예수님 안에서 자유함을 얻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세상에 푹 빠져가지고 세상 뜻대로 사는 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회색지대에 우리가 살아갈 때가 많잖아요. 여러분은 안 그러세요? 그래서 신학자인 파울 틸리라고 하는 사람이 바로 인간이 회색지대에 살고 있다 그러면서 그것은 공허감과 죄책감과 공포감이다 하는 그런 얘기를 했고, 이 회색지대가 생기는 이유를 나폴레온 힐은 여러 가지로 얘기를 하면서 경제적인 빈곤 문제, 난치병, 그리고 목표가 실패로 돌아갈 때, 배신을 당할 때, 또 어르신을 모시는 일, 자녀 문제, 이런 것들이 결국 회색지대에 있게 만든다 하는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만, 그러나 여러분 진짜 회색지대에 있는 이유는 왜 그래요? 내가 영적으로 둔감해서 그래요. 성령 충만하지 않아서 그래요. 하나님 안에서 살지 않아서 그래요. 내가 정말 하나님, 하나님에게 푹 빠져서 살면 얼마든지 진정한 자유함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는데, 그렇지 않고 회색지대에 살기 때문에 내가 자유함이 없는 거예요. 성령 충만하시기 바랍니다. 성령의 지배를 받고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진정한 자유함을 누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에서 낙심하고 멍들었을지라도 용기를 잃지 마십시오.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 끝까지 나를 포기하지 아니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어떤 상황 가운데 있든지 이 상황은 장애물이 아니라 디딤돌이 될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찬양하고 기뻐하며 크신 하나님, 광대하신 그 하나님을 노래하는 그런 삶이 우리 모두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런 찬양이 있죠. 주 여호와는 광대하시도다. 그 거룩한 하나님 성에서 찬양할지어다. 주 승리 우리에게 주셨도다. 모든 원수 물리치셨네. 엎드려 절하세. 다 주의 크신 이름 높이며 우리에게 행하신 위대한 일 감사하세. 오 주의 신실하신 그 사랑 온 땅과 하늘 위에 계셔 홀로 영원하신 이름이라고 하는 그런 찬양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크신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 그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 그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면서 사는 삶, 그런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